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정겨운 재개발 구역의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코너 여섯 시 내 구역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재개발 지역 소식을 소개시켜 주실 전문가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미부동산 투자 엄지척 권검지 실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검지 실장님께서 준비하신 지역은 바로 어딘가요?
오늘 제가 준비한 지역은 바로 한남 뉴타운입니다.
네, 한남뉴타운 소식 정말 오랜만에 전달해드리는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한남뉴타운 구역별 현황 먼저 간단하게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네, 한남 뉴타운 구역별 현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업 속도가 빠른 구역 순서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빠른 사업 속도를 보이고 있는 한남 삼 구역은 이십삼 년 십일월 이후에 이주 개시하였습니다. 이천삼 년 십일월 한남 뉴타운 지정 이후에 약 이십여 년 만에 시작된 일인데요. 총 오천팔백십육 세대이고요. 관리처분 인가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한남 이 구역의 경우는 작년 대우건설을 시공사로 선정하였고 지금 현재 감정평가를 마쳤고요. 용산구청에서 검토 중에 있습니다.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이 감정평가서를 조합원들에게 통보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한남 사 구역과 오 구역인데요. 한남 사 구역과 오 구역은 그동안 사업이 지지부진해서 정비사업이 제대로 진행되는지 여쭤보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두 구역 모두 사업이 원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한남 사 구역 경관심의 변경안이 통과, 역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한남 오 구역도 경관심의가 통과되었습니다. 두 구역 모두 동 개수가 줄고 건폐율이 낮아졌습니다.
건폐율이 낮아지게 되면 동간 간격이 넓어지게 되고 단지 내 쾌적함이 늘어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 한남뉴타운 사 구역, 오 구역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렇게 동수가 줄게 되면 한강 조망 세대수가 보다 더 획기적으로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희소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서 사 구역, 오 구역 모두 다 세대수가 조금씩 더 늘어났다는 것도 희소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남 일 구역 소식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한남 일 구역은 동의율 칠십칠 퍼센트로 신속통합기획을 접수하였습니다. 앞서 용산구의 서계청파 원효로 일대가 신속통합기획으로 선정된 만큼 이번에야말로 한남 일 구역이 신속통합기획으로 선정될 것이라는 기대가 높습니다.
그러면 한남뉴타운에 투자하려고 했었을 때 시세는 한 어느 정도 되나요?
네, 한남뉴타운 시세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 구역부터 오 구역까지 전반적인 시세는 비슷한데요. 삼십삼 평을 갈 수 있는 물건 기준으로 이십억 초반에서 중반 사이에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남 일 구역의 경우는 십억 중반에서 후반 사이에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시세가 여전히 이십억 초반에서 중반이라고 하게 되면 금액대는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여기에서 특별하게 주목해야 되는 구역이 있나요?
전반적인 시세는 큰 차이는 안 나지만 현 시점에서 어, 삼 구역과 이 구역을 주목해 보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남 삼 구역을 주목해보면 좋다라는 말씀을 해주시긴 했는데, 한남 삼 구역의 경우는 저희 일전에 투미티비에서도 영상 올리긴 했었었지만 지금 현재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 규정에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여전히 용산구의 경우는 투기과열지구로 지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투기과열지구의 재개발의 경우 관리처분 인가가 나게 되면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조합원 지위양도 금지가 적용되다 보니 십 년 보유 오 년 거주 요건에 만족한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아닌 한 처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매물 품귀 현상 때문에 가격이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요?
전반적으로 한남 삼 구역에 매물이 귀하고 가격대가 높은 것은 맞습니다. 다만 전매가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합리적인 그런 물건이 존재하는데요. 관리처분 인가를 받아 사업 속도가 가장 빠르지만 가격이 다른 구역과 비슷한 매물도 있습니다.
원래 한남뉴타운 같은 경우는 구역별 선호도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 보니까 누가 더 빠르고 누가 더 느리고 이렇긴 하더라도 가격 자체는 예전에는 한 비슷비슷했었던 걸로 기억하긴 하는데, 속도가 빠름에도 불구하고 시세가 비슷하다고 하면 괜찮은 것 같긴 하지만 특별히 지금 시점에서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네, 바로 투자 금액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한남 삼 구역은 현대건설이 시공사로 선정될 시점에 정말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였는데요. 현대건설의 프리미엄 브랜드인 디에이치는 물론 이주비 대출도 감정가의 백 퍼센트, 중도금 조건도 일명 빵빵백이라고 불리우죠. 잔금 백 퍼센트로 제시하였습니다. 현재 한남 삼 구역은 이주비 대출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공약대로 엘티브이 백 퍼센트의 조건을 지켰는데요. 우선 일 주택자의 경우는 기본 이주비가 오십 퍼센트, 추가 이주비는 오십 퍼센트로 진행이 됩니다. 다주택자는 기본 이주비가 삼십 퍼센트고요. 추가 이주비는 육십 퍼센트로 전체 구십 퍼센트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본 이주비의 이율은 호픽스 플러스 영 점 사 퍼센트의 변동 이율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삼 퍼센트 후반에서 사 퍼센트 초반의 이율로 적용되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추가 이주비의 경우는 육 퍼센트 후반에서 칠 퍼센트 초반의 변동 이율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기본 이주비는 승계가 되지만 조합에서 진행되는 추가 이주비는 승계가 되지 않습니다.
이주비 말씀을 해주시는 거 보니까 한남 삼 구역의 매력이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남 오 구역에 정말 괜찮은 매물이 이십억 초반대 급매물이 있다라고 했었을 때도 보통 재개발 지역의 전세 금액이 일, 이억밖에 하지 않다 보니까 실제로 투자 금액은 십억 후반 아니면 이십억 초반이 다 필요한 경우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아니면 여기에서 대출을 받는다 하더라도 후순위 담보대출을 추가적으로 받다 보니까 대출 이율도 높게 납부해야 되는 문제점이 있죠. 반면 한남 삼 구역의 경우는 이주비 대출이 실행됐다 보니까 엘티브이의 오십 퍼센트만큼 이주비 대출을 통해서 투자 금액을 감면시킬 수 있고, 특히 해당 이주비 대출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점 중 하나가 금리가 단순히 삼 퍼센트 후반에서 사 퍼센트 초반인 점을 넘어서 후취이자다 보니까 다달이 이자를 납부하지 않고 완공 시점에서 이자 정산할 수 있다는 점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월 납부해야 되는 이자 걱정이 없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실제로 한남 삼 구역의 매매 금액은 이십억 초중반이지만 이주비 대출 승계가 오, 육억씩 가능해서 투자 금액 부담이 적은 매물도 있습니다.
한남뉴타운에서 다음으로 주목해 볼 만한 구역은 바로 어디인가요?
한남 이 구역은 감정평가가 나왔고요. 감정평가 결과를 용산구청에서 검토 중입니다. 이월 중에는 조합원들에게 감정평가 통지서를 배분할 예정인데요. 감정평가서가 조합원들에게 통보되기 전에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나온 매물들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재개발 지역의 감정가액을 높게 평가하는 분위기가 있는데요. 한남 삼 구역 단독주택의 경우 평당 오천만 원 전후로 나왔고요. 다세대 빌라의 경우는 평당 팔천만 원 이상의 평가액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추세로 보았을 때 한남 이 구역의 경우도 높은 평가 금액을 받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특히 대지 지분이 넓은 단독 다가구와 같은 그런 물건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재개발 지역 감정평가를 했었을 때 평가금액이 낮게 나왔었는데요. 이렇게 평가금액이 낮게 나왔을 때는 보통 대지지분이 넓은 사람들이 손해를 많이 봤었습니다. 반면 감정평가 금액이 세게 나오게 되었을 때는 대지지분이 큰 물건이 전반적으로 유리해지게 되는데요. 방금 전에 설명한 거와 같이 한남 삼 구역 케이스를 보았었을 때 한남 삼 구역의 단독주택의 경우는 평가금액이 오천만 원 전후, 빌라 같은 경우는 평당 일억이 나온 물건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만 언뜻 들어보면 빌라 물건 가지고 있는 게 평가금액이 높게 나온 거 아니냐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보통 재개발 지역의 대지 면적 보다 보면 육 평에서 많아야 열 평 정도거든요. 그러면 빌라 간평 칠억을 받으면 뭐하냐라는 거죠. 평가금액이 높게 나왔을 때 조합 분양가가 높게 뜬다라는 게 문제인데요. 실제로 한남 삼 구역의 조합 분양가를 살펴보게 되면 이십오 평형 조합 분양가가 십억 오천, 삼십삼 평의 경우는 십오억 오천에서 십육억 선이 나왔습니다. 그렇다 보니 아무리 빌라 감정평가 금액이 칠, 팔억이 나왔다 하더라도 부담 금액을 구억씩 납부해야 되는 상황이 도출된 반면 단독주택의 경우는 평가 금액을 이십억 넘게 받는 사례들도 많이 등장하여서 분담 금액은커녕 환급을 받는 물건들도 많이 나왔었죠. 따라서 한남 이 구역의 경우도 대지 지분이 넓은 단독주택의 경우 평가금액 자체가 높게 떴었을 때 메리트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주목해보면 좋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실제로 한남 이 구역에 대지 지분이 이십 평에서 삼십 평이 넘어가는 그런 매물도 있는데요. 감정평가 금액이 평당 오천만 원 정도 나온다고 가정시에 프리미엄이 몇 억도 안 되는 그런 매물들도 있습니다. 이런 저평가된 매물들을 현 시점에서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남 이 구역의 장점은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바로 한남 이 구역 시공사 선정 시점에서 롯데와 대우 간의 이 파전이 있었었죠. 그때 당시 대우건설이 제시한 엘티브이가 백오십 퍼센트를 제시하였습니다. 사실 이렇게 백오십 퍼센트까지 실현된 경우를 제가 직접 본 적은 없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는 끝까지 지켜보면 좋겠지만, 한남 삼 구역의 경우도 엘티브이 백 퍼센트가 전무후무했었지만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까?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 보았을 때 한남 이 구역 역시 관리처분인가 이후 이주비 대출이 실행되게 되면 초기에 투자 금액은 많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추후에 투자 금액을 줄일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망하는 재개발 넘버원 한남 뉴타운, 그 높은 미래가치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한남뉴타운에 대하여 보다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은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과
투자 엄지척 권검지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